자, 읽어봅니다. 시작. 허락하심에 참 뜻. 응? 누구의 허락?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에 진짜 뜻이 무엇인가 라는 뜻이에요. 허락하심에 참 뜻. 사사기 20장 11절에서 48절 말씀 가운데 우리 봉독은 20장 18절에서 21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책 준비됐나요? 자, 사사기 20장 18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델 성으로 올라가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사람과 싸울까요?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유다가 먼저 가거라. 이튿날 아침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어나 기브아를 향하여 진을 쳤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 사람들과 싸우기 위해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대형을 갖추어 베냐민 사람들과 마주섰습니다. 그때에 베냐민 사람들이 기브아에서 돌격해 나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날 싸움에서 22,000명이 죽었습니다. 아멘. 모두 다 모였어요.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모였다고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여기 브엘세바가 여기 있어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다 모였다는 뜻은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사람 모두가 모였다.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모였다라는 뜻이라고 했지요. 왜 모였지요?
베냐민을 치기 위해.
무슨 일이 있었어요? 레위 사람의 첩, 그지? 그 첩이 나쁜 사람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어요. 그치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첩의 시신을 12조각을 내서 12지파에게 보내주었어요. 그래서 이런 일이 우리가 이스라엘 지파에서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다. 이 문제를 해결하자, 처단하자. 그래서 모였어요. 자, 봅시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모든 지도자와 칼을 든 보병만, 칼을 들고 있다는 건 뭐냐면 싸움을 아주 잘하는 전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사들만 몇 명이 모였다고? 40만 명이 모여서 뭐 하러 모였다고요? 베냐민 지파를 박살내기 위해서 모인 거다 했지요. 우리 지난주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처음에 이제 이스라엘 대표가 베냐민 땅으로 갑니다. 그리고 말을 해요.
자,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가운데 끔찍한 악을 저지른 자를 내어 놓아라. 그들을 처단하여 악을 없애겠다. 뭐예요? 처음부터 베냐민 지파를 박살내겠다고 했어요? 아니지요. 악을 저지른 자를 내놔라. 그러면 이들을 죽여서 악을 없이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들만
그러면 베냐민 지파에서 어때요? 좀 곤란하긴 한데 괜찮은 조건인데 할 수 있겠지요. 근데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그렇게 했을까요?
너 아니요.
안 그렇게 했어요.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헛소리 하지 말고 당장 꺼져라!
헛소리 하지 말고 당장 꺼져라!
그리고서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전쟁을 준비해요. 전쟁을 준비하는데 여기 그림이 잘 안 나와 있는데 이거 뭐 같아요, 우리 친구들?
몽둥이.
칼. 아니야, 이거 그 다윗이.
몽둥이.
그래. 오, 제대로 봤구나.
물맷돌.
물맷돌이에요. 이 사람들이 물맷돌을 잘 쓰는 사람들인데 그것도 왼손잡이래. 그러니까 물맷돌로 던지면 백발백중 맞추는 물맷돌 사람들이 700명이나 있었대요. 그러면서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군사를 모집하는 거예요. 그 기브아 족속에서도 이제 모집을 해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그 모든 지파, 베냐민 지파 빼고 다 모인 11개 지파가 어땠을까? 화가 나지. 이것들이 조금 봐주려고 했더니 이것들이 까불고 있네? 그러면서 이제 민족 대 민족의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그 뭐예요?
당연히 베냐민이 지는 거 아니야.
자, 보세요. 빠밤빰 빠밤빰. 누구랑 누구? 베냐민 지파. 이거 VS가 뭔지 알지?
네.
대.
네.
대. 이스라엘이 빡 파이트를 하는데 우리가 그러면 전력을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 우리가. 자, 보세요. 베냐민 지파에는 칼을 들고 있는 전사가 몇 명? 26,000명. 그리고 아까 뭐라 했어요? 왼손으로 물맷돌 던지는 사람이 700명. 그럼 몇 명이에요? 26,700명. 갑자기 왜 이렇게 조용한 거야? <laughs> 자, 이스라엘은 자, 칼을 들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에요?
40만 명.
40만 명. 40만 명이 다 나갈 필요도 없어. 10분의 1 정도만 나가면 돼. 응? 그래서 어떻게? 여기는 26,700명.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어디? 4만 명. 그러면 거의 두 배지. 그지? 맞아요? 거의 두 배. 여기는 지금 싸울 만한 사람이 적고, 그지? 그리고 여기는 그 중에 10분의 1만 나가도 4만 명이야. 그러니까 10분의 1만 나가자라고 한 거예요. 이렇게 싸움을 딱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베델에 그때 하나님의 궤가 있었어요. 언약궤가 베델에 있을 텐데 베델에 올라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누가 먼저 가서 싸울까요? 이렇게 하나님께 물어봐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대답합니다. 시작. 유다가 먼저 가거라. 그래서 자, 유다가 딱 그래, 우리 지파선에서 끝내줄게 이랬겠지, 그지? 유다 지파가 쫙 이제 자, 이게 1차 싸움이 1차 싸움 잘 기억하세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서 전쟁이 딱 끝난 다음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죽었어요. 몇 명이 죽었냐면 22,000명이 죽었어요. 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죽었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유다.
유다 사람들? 맞아요. 1차 전투에서 이스라엘 군이 22,000명이 죽었어요. 아까 몇 명이 출발했지?
4만 명.
4만 명이 출발했는데 22,000명이 죽었네. 18,000명이 남은 거네요. 그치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이 어땠겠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먼저 나가라 그래서 싸웠는데 우리가 다 죽어버렸어. 막 속상하지. 화도 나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그리고 이 사람들이 울고서 다시 가서 베델에 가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자, 다시 물어봅니다. 시작. 우리 친척인 베냐민 사람들과 다시 싸우러 나가야 하나요? 라고 물어요. 그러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대답합니다. 나가서 그들과 싸워라. 그러자 이 사람들이 조금 속상하지만 그래도 재정비를 하여서 2차 전투를 준비합니다. 2차 전투에서 또 어떻게 되냐면 많은 사람들이 죽는데 칼 잘 쓰는 군인 몇 명이 죽어요? 18,000명이 죽어요. 누가 죽었어요?
이스라엘.
베냐민? 이번에는 베냐민? 2차 전투에서 이스라엘군이 18,000명이 죽습니다. 이상하다.
4만 딱.
그지? 너희들이 볼 때 좀 이상하지? 4만 명 가운데 처음에 어떻게 1차 전투에서 22,000명이 죽었어. 4만 빼기 22,000 빼기 18,000은 0.
0.
와, 이스라엘 군대 사람들이 다 죽어버렸네. 맙소사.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완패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완패다.
이젠 난리 나요. 죄를 뒤집어 쓰고 가슴을 찢고 울면서 첫 번째 1차에서 망했을 때는 어떻게 했다고? 울기만 했어. 속상해가지고. 싸움에 진 게 속상해서 막 엉엉 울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막 회개가 터져나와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묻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했습니다.
막 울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그래서 베델에 전부 다 나와요. 금식하면서, 금식하고 회개기도 하면서 이 백성들이 전부 다 베델로 올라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원래 하나님께 물어볼 땐 누가 물어봐야 돼요, 여러분?
제사장.
제사장이 물어봐야 되죠? 그죠? 근데 아까 물어볼 때 제사장이었어요? 아니었어요? 뭐가 좀 이상하지? 그리고 이 사람들이 여기서 그제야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기억납니까?
거룩한 분노?
비느하스 시절에 있었던 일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아주 사사기 초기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 비느하스 제사장이 다시 가서 정성껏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다음에 하나님께 물어요. 하나님, 우리 형제인 베냐민 사람들과 싸워야 합니까? 아니면 그만 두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거라. 내일은 베냐민 사람들을 물리치도록 내가 도와주겠다. 그리고서 3차 전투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때 어땠을 것 같아, 얘들아? 베냐민 사람들은 어땠을 것 같아?
이번에도 우리가 이기자.
사기가 완전 하늘을 찌르겠지. 웃기고 있네 저것들이. 어? 베냐민은 이 당시까지 한 1700명 정도밖에 안 죽었어요. 이제 나중에 계산해서 그 정도라고 추측하는데, 근데 이 사람들은 4만 명이 전멸했잖아. 그러니까 원래 칼을 쓰는 사람인데 물맷돌 쓰는 사람은 어디가 가능해요? 멀리가 가능하지. 칼 쓰는 사람은 가까이 있어야지만 싸울 수 있잖아. 그죠? 근데 물맷돌 쓰는 사람은 멀리서도 백발백중으로 맞힐 수 있잖아요. 응? 어쨌든 어떻게 됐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laughs> 가소로운 것들. <laughs> 그리고 애들은 어떻게 돼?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은 우리 옛날에 나왔던 애 쭈글쭈글 쭈구리가 됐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아직 남은 사람들 많았잖아요. 10분의 1만 출동했으니까 이제 나머지 사람들도 모았겠지요? 모아서 3차 전쟁을 하는데, 요번에 3차 전쟁은 그동안은 야 우리가 당연히 이길 거야. 뭘 다 나가냐? 10분의 1만 나가면 되지.
다 나가.
이랬던 사람들이 다 나간다기보다는 작전을 짜요. 그리고 철저하게 이제 준비합니다. 그리고 뭐를 하냐면 매복, 잠복, 뭔지 알죠? 풀숲에 이 기브아 성 근처에 이렇게 매복을 해요. 우리 이거 언제 한번 본 것 같지? 느낌 나지?
그 베델성 가나안 점령할 때.
뭐가 느낌이 나지? 느낌이 나지? 이렇게 딱 숨어요. 숨어서는 어떻게? 또 전투에 나가니까 이제 기브아 사람들이 자, 또 왔냐? 죽어볼래? 그리고 딱 성에서 싸우러 나오지요? 싸우러 나와서 막 도망가는 척 하는 거예요. 그죠? 도망가는 척. 그래서 와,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그랬는데 갑자기 그 매복하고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
What?
성으로 들어갔어요.
군인들이 싹 빠져나오면서 성에 들어와서 성을 불을 냅니다. 연기가 활활활 나오는 게 신호였어요. 이 연기가 나오자 도망가는 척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 뒤돌아서 싸우기 시작하고 또 성 사람들 다 죽이고 또 성에서 우악 나와서 어떻게 싸움을 하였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번에는 칼 잘 쓰는 군인 몇 명이 죽었다고요? 25,000명이 죽었는데 어디서 죽었을까요?
베냐민. 베냐민.
맞아. 이번에 3차 전투에서는 베냐민군만 25,000명이 죽었어요. 자, 26,700명 있었잖아. 그지?
아, 그건 거의 다 죽었네.
어? 26,700명 가운데 25,000명이 죽었어요. 어? 그런데 아까 1차, 2차 전투에서 1,100명이 죽었겠구나. 1,100명 정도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1,700명이 남은 게 아니고 사실은 600명만 남았어요. 어? 그리고 성 안에도 다 불태워서 베냐민 지파랑 관련된 동물들이고 뭐고 모조리 전멸을 시켜버립니다. 모조리 다 죽여버려요. 그리고는 이 600명이 도망해요. 광야로 도망갑니다. 그래서 림몬 바위에서 숨어 있어요. 그 다음 이야기는 우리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질문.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1차, 2차 전투에서는 실패를 했을까요?
제사장이 묻지 않아서.
제사장이 묻지 않아서 또 왜 그런 거야?
회개하지 않아서.
회개하지 않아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기도는 했어요. 기도는 했는데 뭐라고 기도했는지 기억나요? 하나님, 누가 먼저 가서 싸울까요? 라고 기도했잖아. 자, 그래서 여기서 질문 잘 생각해야 돼요. 베냐민과 싸우겠다, 공격하겠다라는 결정을 누가 했나요?
그래.
하나님이 했어요? 아니에요. 잘 보세요. 싸우겠다는 결정을 자신들이 하고 하나님한테 뭐라고 물어요? 누가 먼저 가서 싸울까요? 라고 기도했어요. 이 뭐가 이상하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유다가 먼저 가거라 한 거야. 이건 뭐랑 같은 거냐면 결정을 누가 했다고? 내가. 내가 다 결정해놓고 보세요. 나는 소방관도 되고 싶고 판사도 되고 싶고 경찰도 되고 싶고 기술자도 되고 싶고 요리사도 되고 싶어. 자, 하나님, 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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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서 뭐 할까요?
1, 2, 3, 4번을 다 골라놓고서
누가 골랐어?
내가
내가 골라놓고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 하나님, 여기 1, 2, 3, 4, 5번 있거든요. 6번은 없어요. 5번 가운데 하나님이 한번 골라보세요.
하나님 6번
자, 그럼 누가 주인이야?
나.
이거 기도 맞아요?
아니요.
자, 보세요. 첫 번째 이렇게 기도했어야 돼요. 이거 물론 제사장이 기도했어야 되는데, 베냐민 지파에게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주님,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좋겠습니까? 라고 물었어야 됐어요. 맞습니까?
아니.
맞아요? 어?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랬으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을 거야. 네 안에 있는 들보를 봐라. 회개해라. 그러셨을 것 같아. 그죠? 근데 얘들은 뭐라 그래요? 미리 다 결정해놓고 누가 나가서 싸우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기도를 한 거야. 그거는 기도가 아니에요. 자, 우리가 전쟁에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베냐민 지파와 싸울 마땅한 이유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베냐민 지파에서 잘못한 거예요. 맞죠? 마땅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리고 뭐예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한 일이에요. 그 악을 제해야 되니까. 그래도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았다, 옳지 않았다? 옳지 않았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마땅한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공동체의 유익도 돼요. 그런데 내가 결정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옳아요, 옳지 않아요?
아니요.
옳지 않아요. 우리 지금 별무리 학교에서 사건이 터진 문제도 마찬가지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야 돼요. 자신들이 결정하고 나서 1번 처리할까요? 2번 처리할까요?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안 기뻐하신다? 안 기뻐하세요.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마땅히 처벌할 이유도 있고 공동체에게 유익이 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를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만화 하나 볼게요.
그리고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힘이 들기만 하고 좋은 결과가 없는 걸까요? 어? 뭐라고? 봤어? 만화가 나오니까 갑자기 루슈지가 눈이 동그래졌어요. 왜 이런 거냐고요? 난 열심히 했다고요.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은 여기 있어. 건너오라고 한 거야. 너 여기서 하자. 근데 내 뜻은 뭐예요? 여기서 계속 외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의 뜻은 중요하지 않아. 내가 여기서 열심히 했는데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야? 나는 안 힘들어요.
이거 뭐예요, 이게? 이거 이스라엘 백성들이랑 똑같아요? 달라요? 똑같지요? 내가 열심히 기도를 했어. 그리고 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뭔가 안 이루어져. 그건 뭐다? 하나님의 뜻하고 내 뜻하고 다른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뭐를 물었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를 먼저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하나님, 이 사건, 이 문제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주님, 제가 그것을 보게 하소서, 그것을 깨닫게 하소서. 이걸 먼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는 그 뜻이 있을 거예요. 그것이 누구의 뜻인가요? 그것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있고 소망하고 있는 것 있잖아요. 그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인지 아니면 내가 결정한 것 가운데 하나님 1번, 2번, 3번, 4번, 5번 가운데 그거 한 개요 라고 하고 있는지, 여러분 오늘 그것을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는 우리 별무리 학교 위해서도 좀 중보해 주세요. 우리 별무리 학교의 이 어려운 문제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잘 해결될 수 있도록 또 함께 중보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 연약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해놓고 사실은 내 뜻을 묻습니다. 마치 점쟁이한테 가서 동쪽으로 갈까요? 서쪽으로 갈까요? 하듯이 다 결정해 놓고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누가 주인입니까? 아버지, 누가 주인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의지하는 것은 모든 것을 믿는다는 뜻임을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길을 선택하고 어떤 길을 가고자 할 때 먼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아주 기본되는 그것부터 나아가야 하는지 멈춰야 되는지 먼저 그것부터 묻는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저의 계획이 맞지 않는다면 아버지 그것도 순종함으로 내려놓을 수 있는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 따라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먹여주셔서 합니다. 주님, 우리는 어리석습니다.
주님, 우리는 어리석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무 필요합니다.
내 뜻을 기도하고 응답되지 않는다고 화내고 분노했던 지난 날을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잘 듣는 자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 별무리 학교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직 주 뜻 가운데 아름답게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